가수 김호중의 병역특례와 관련해 잘못된 사실을 보도한 언론사가 정정 보도를 했습니다. 29일 김호중의 소속사 관계자는 CBC뉴스와의 전화통화에서 김호중의 병역특례와 관련해 기사를 작성한 언론사와 잘못된 부분에 있어서 정정보도를 하기로 하면서 원만히 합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해당 언론사는 자신의 홈페이지를 통해 정정 반론 보도문, 김호중 병역특혜 의혹 보도 등 관련이라는 제목으로 보도문을 게재했습니다. 홈페이지에는 가수 김호중 씨가 전 매니저 등과의 전속 계약 기간을 다 채우지 아니한 채 독자 행동에 나섰고, 입영 기간 연기 기한이 만료되었음에도 불법적으로 군입대를 연기하였으며 수천만 원에 이르는 불법 스포츠 토토를 하였다는 의혹에 대해 보도한 바 있다. 고 말하며 김호중 씨의 입영 연기 기한이 지났다는 보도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져 이를 바로잡는다. 고 정정했습니다. 이어 김호중 씨 측에서는 현재 소속사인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와의 전속계약 이외에 다른 유효한 전속계약 관계는 존재하지 않고 불법적인 방법으로 병역 특혜를 받은 적이 없으며 수천만 원에 이르는 불법 스포츠 토토를 하지 않았다는 입장을 알려와 이를 전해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CBC뉴스와 소속사 관계자와의 전화통화에 의하면 일부 언론에서 보도한 사과는 없었으며 정정보도로 합의해 한 발씩 물러서 서로 간의 자존심을 지킨 모양새가 되었습니다.
반응이 센 뉴스.
CBC.